전장연의 탑승 시위 때문에 문제는 서울시장을 비롯해서 정치가들이나 행정가들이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 방치 사태가 계속되는 게 정말 이대로 좋으냐.
오세훈 서울시장님 들어오고 계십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활동 지원 예산은요 12만 명 정도.
지금 거의 만나서 3분의 2 이상의 되는 시간을 탈시설 여부나 예산에 관한 문제를 나눴는데, 전장연의 박경석 대표님께서 주장하시는 탈시설에 대한 주장 다 옳다고 쳐요.
네네.
옳다고 치더라도 그걸 관철시키기 위해서 왜 지하철을 세우냐는 겁니다. 서울시의 1역사 1 동선 잘 되고 있다. 오늘 아까 다 그렇게 평가를 해주신 건 정말 고마운데, 중앙정부의 이런 변화를 촉구하기 위해서 시위를 한다 하는 것까지도 이해를 하겠는데, 왜 그 방법이 서울시의 지하철을 지연운행시키는 결과가 돼야 되는 거냐. 얼마든지 요구하셔도 좋은데 지하철을 세우는 것은 안 된다. 오늘 만남을 준비하면서 철도안전법을 제가 오랜만에 다시 들여다봤는데요.
네네.
굉장히 중형에 처해지는 범죄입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알고 계시죠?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전장연이 사회적 약자가 아니다 이런 표현을 쓰니까 그럼 내가 강자냐 이런 반론을 펴실 걸 봤는데, 저는 전장연이 굉장한 강자가 되셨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왜냐하면 정시성을 정말 큰 생명으로 하는 대중교통, 지하철을 84번을 운행 지연을 시키셨습니다. 이건 철도안전법에 분명히 엄청나게 위반되는 중범죄입니다.
네.
그건 아마 인정하실 거예요. 그런데 경찰도 우리 박경석 대표님을 비롯한 전장연에 시위하신 분들을 제대로 처벌을 못합니다. 우리 사회에 이 정도 사회적 강자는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법을 대놓고 무시하십니까? 오늘 만남을 준비하면서 우리 120 다산 콜센터에 들어온 많은 게 있는데 여기에 서울 시민은 약자입니다 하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그런 말씀이에요. 맞벌이 하느라고 열심히 생활 현장에 나가셔야 되는 분이 있는데 출근 시간에 맞추려다 보니까 아이를 깨워서 얼른 학교에 보내든지 시설에 보내고 출근을 해야 되는데 혹시 시위 때문에 늦어질 줄 몰라서 아이를 한 20, 30분 더 재우고 싶은데 깨워야 되는 그 엄마도 시민이고 사회적 약자입니다. 그런 수백, 수천, 수만 가지의 사연들이 이 지하철 운행 지연에 얽혀 있어요. 오늘 이 만남의 기회를 통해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평범한 시민들의 눈물 젖은 사연을 이제는 좀 경청해 주시고 존중해 달라는 겁니다.